아니 2025년에는요. 독해도 그냥 독해가 아니에요. 무슨 독해야? 추론 문제로 확대가 되었고요. 아예 처음 보는 강화 약화라는 조금 더 여러분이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추론 영역까지 확대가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 늘려주셔야 돼요. 그래서 23분에서 적어도 몇 분까지? 27분까지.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풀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저는요, 속독이 정말 안 돼요 라고 하더라도 29분 안에는 반드시 끊어줘야 된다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 3번에 별표 치세요. 동형 모고에서 받은 점수에 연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래서 하루를 망치는 <laughs> 친구들이 있거든요. 동형 모고의 역할은 자, 뭘 파악하는 거? 나의 약점 파악이야. 그리고 보완에 집중한다라는 생각으로 가주시고요. 여러분 쓰세요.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. 조급하면 된다, 안 된다? 지금부터 조급함은 여러분들한테 독입니다. 그래서 첫 숟가락에 배부르려고 하지 마시고요. 여러 번 훈련이 진행이 되어야지 진짜 내 실력이 만들어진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 제가 강조를 드립니다.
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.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. I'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.